다은이 아예 작업실이라고 간판을 붙여가지고 자기 작업실을 진짜로 차렸잖아.
응, 응,
근데 대체적으로 작업실을 만들면 이제 다인들이 쓰는 작업실 한 귀퉁이에 들어가거나 아니면은 뭐랄까 자기 집 한 구석에 마련을 해서 뭔가에 따로 독립된 공간이라기보다는 그냥 정말 사적인 공간의 일부처럼 가져가는 경우가 많잖아.
응, 응, 응. 그치, 그치. 어, 응, 그치.
근데 이렇게 뭔가 거기에 이름표를 붙이고 딱 독립된 공간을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내가 봤을 때는 뭐 내가 생각하는 뭔가 굉장히 물론 외적인 그러니까 내적인 사항도 중요하지만 내적으로 출발을 해서 외적으로 그렇게 공간을 따로 떼는 과정을 한 사람은 다은이가 처음이거든, 내 주변에선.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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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아, 그래? 어, 나 근데 나도 처음인 것 같네.
<laughs>
<laughs> 나도 내가 처음인 것 같아.
잘 생각해봐, 없어.
아, 아니, 그 진짜, 진짜 이렇게 없나?
다들 잘 생각해봐.
음, 아, 진짜 그런 것 같네.
여럿이 공유되는 공간을 쓰거나 아니면은 진짜 그냥 뭐 지하에 이렇게 왜 그 레인보우 큐브에 <laughs> 구해가지고 들어가는 그게 일반적이지.
아, 아, 아니, 어, 그렇지. 보통 아니면 진짜로 학원을 위한 학원을 하거나, 뭐, 그런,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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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싸리 공방 형태로 가져가가지고 진짜 그 시간 단위로 딱딱딱딱딱 해갖고 계속 수강생들이 쭉 오가는, 그러니까 본인 작업실보다는 학원 목적으로 되는 경우도 많은데 작업실이라고 이름을 붙인 것 자체도 되게 특이하다고 생각했어.
그치. 음, 음, 음,
정말 작업을 하고 싶은 사람의 의지가 느껴져.
음,
그러니까 미술을 가르치는 목적이 절대 아님을 정말 강조하고 싶은 그런 느낌이 있어서 너무 재밌는 공간이라고 생각했어.
음. 아, 그런가? <laughs> 이름 잘못 지었나? 아, 안 되는데.
그러니까 학생들의 작업도 물론 위에서 만들었지만 그 작업 안에는 내 작업도 <laughs> 들어가 있는 그런 강력한 메시지가 느껴진다 그래야 되나?
음. 그래서 다 이것은 내가 월세를 내는 곳이다. 라는.
<laughs> 교습소는 아니었잖아, 적어도.
<laughs>
미술 교습소.
그치, 그치. 응.
음, 그래서 정체성이 되게 분명한 공간이라고 생각을 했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안에서 다양한 작업들이 이루어지는 게 되게 재밌다고 생각을 했어.
음, 음, 음,
그래서 그 공간에서 뭔가 하나의 공간 안에서 교체되는 다양한 정체성과 그리고 또 현실적인 얘기들이 있잖아.
음.
공과금, <laughs> 사업 등록, 어, 공무원과의 사투, 물론 공무원들도 괴롭겠지만 등등 세금 여러 가지 사업 등록 이런 현실적인 얘기도 같고 그런 거에 대해서 오늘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그쵸. 예. 굉장히 갑자기 현실감이 확 드는 애. <laughs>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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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알겠습니다. 뭐부터 시작할까요?
<laughs> 그러면 우선 <laughs> 다은이에 대한 좀 간단한 자기소개를 혹시 부탁드려도 될까요?
월세? 에, 저는 지금 뭘 어떻게 얘기해야 될까요?
간단하게 해도 괜찮아요.
굉장히 시골 같은 동네에서, 그냥 시골이죠. <laughs> 이 정도면. 도시라고 붙어 있지만 시골에서 작업실을 운영하고 있는, 네, 그런 사람입니다.
음. 원래 그 본인의 작업실이 있었잖아요. 그냥 이렇게 그냥 개인 작업실이 있었는데 그 작업실이란 이름을 붙여서 아예 새로운 작업실을 그렇게 따로 차리겠다고 마음을 먹게 된 계기가 혹시 있었나요?
네. 이게 이제 처음부터 이게 제 작업실만은 아니었고요. 그러니까 원래도 시작을 사실 5평 정도 되는 조그마한 작업실에서 사람들 가르치는 거 겸 이제 제 작업실로 시작을 했단 말이죠.
음.
근데 사실 이제 5평이다 보니까 너무 작잖아. 그래서 이제
음.
큰 작업을 한다거나 뭔가 이제 여러 가지의 작업을 한꺼번에 한다거나 해서 할 수는 없었고, 그러니까 한순간만 바짝 작업을 하고 어떤 순간에는 이제 계속 이제 일만 하고 또 이제 어떤 순간에는 또 수업만 하고 아니면 그냥 나가서 들어오지 않거나 <laughs> 네, 좁다 보니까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좀 있었단 말입니다. 근데 이제 사실 이렇게 큰 작업실을 가지게 된 거는 제 의지는 아니고요. <laughs> 이게 이제 원래 본 작업실, 작은 작업실이 물이 터지면서, 예, 굉장히 현실적인 문제죠.
아,
<laughs> 그게 이제 얼어서 물이 터지게 되면서, 예, 그렇게 이제 이 어른의 문제로 이렇게 그 집주인과 틀려서 <laughs> 그쪽이랑 계약을 파기하고 <laughs> 이렇게 이제 급하게 구하다 보니까 집 근처에 또 구하게 되고 되도록이면 낡은 건물에 들어가고 싶지 않았고 그렇게 이제 선택지는 한 가지라서 갑자기 5평에서 30평이 되는, 예, 그런 작업실을 얻게 되었어요.
전혀 몰랐어. 어, 여섯 배가 늘어났네요, 무려.
예. 아니, 네, 그렇습니다.
그럼 그게 되게 물 터지고 이런 거가 갑작스럽게 이제 다 그 과정이 일어났을 것 같은데, 그럼 그 옮겨가는 시간은 혹시 어느 정도 소요가 됐는지.
음, 음, 음. 네, 그렇습니다. 어, 옮겨가는, 순수하게 옮겨만 가는 시간만 2주밖에 안 걸렸어요. 그러니까 2주 안에 이걸 모두 다 해치웠어요. 리모델링부터 <laughs> 시작해서 이걸 재빠르게 옮겨야만 나도 수업을 하고, 이렇게 빨리 하지 않으면은 이게 계속 지지부진하게 될 거라고 이제 주변 사람들이 모두 다 생각을 했던 건지, 모두가 다 힘을 합쳐서 이걸 다 정리를 해버렸어요.
아, 주변인들이 많이 도와줘서 이렇게 한 번에 이동이 가능했던 건가요?
예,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음.
네, 그렇기도 하고 굉장히 가까워요. 그 전 작업실이랑. 진짜 거의 사선으로 맞은편에 있는 건물이라서 왔다 갔다 거리기가 편해서 더 빨리 옮긴 것도 있죠.
음, 어, 그렇게 옮겨서 작업실을 오픈할 때 생각보다 잘 됐던 부분이 있고 또 생각보다 힘들었던 <laughs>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 이 부분은 정말 현실적인 부분일 것 같은데 뭐가 있었나요?
음, 음, 네. 음, 음. 생각보다 쉬웠던 부분은, 에, 그러니까 그 전 작업실은 되게 창문이 컸음에도 불구하고 해가 잘 안 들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약간 되게 골방에 갇혀있는 <laughs> 느낌이 없잖아 있었다라는, 그러니까 분명히 2층인데 반지하인가 싶은 그런 부분들이 좀 있었고, 그래서 이제 약간 정서적으로 그닥 크게 좋지 않았다면 이게 이제 1층이고 통창이기도 하고 이게, 상대적으로 환경이 되게 좋아지면서 오는 부분들이 뭐라 해야 되지? 분위기를 좋게 만들어준다고 해야 되나? 기분 전환을 좋게 만들어준다고 해야 되나? 그런 점이 좋았고, 어려웠던 점은 얘가 진짜로 이제 6배가 늘어나다 보니까 그 조그만할 때 있을 때 가구랑 책상이랑 뭐 의자랑 이런 거랑 다르게 이제 이게 배로 커져야 되는 점이 굉장히 처음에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쉽게 말해서 냉난방기만 해도 벽걸이 하나로 이제 그냥 모든 게 다 해결이 됐었는데 지금은 갑자기 스탠드로 굉장히 큰 게 들어와 있다거나. 근데 이제 한겨울이다 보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무시를 할 수가 없어서 당장 이것들을 구입을 했어야 됐다는 점이 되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예. 음,
진짜 뭔가 사장님 같은 느낌이 엄청 지금 <laughs> 들었어요.
음. 저 자영업자예요. <laughs> 사업자 등록증 있답니다.
어, <laughs> 평수에 맞는 그 에어컨에서 갑자기 <laughs> 확 그 느낌이 들어.
음.
거기를 다 따뜻하게, 보온을 잘 해야 사람들이 잘 오고, 그러니까 참 어른이 됐다는 그런 <laughs> 느낌이 확 드는 대목입니다.
아, 평수만큼 늘어난 월세만큼. 음, 음. 아, 이-
<laughs> 진짜로.
예, 이 월세와 나가는 공과금, 그다음에 이제 이런 준비를 하는 과정들, 그다음에 내가 이것을 책임져야 한다는 부분들, 특히 경제적인 <laughs> 부분들에서 왜 어른들이 되었다라고 하는 건 이런 점에서 <laughs> 느끼는 건지 모르겠.
음.
네, 그렇습니다.
저는 작업실이 없는 사람으로서 되게 로망이 크거든요. 로망이 있었을 거 아니에요. 갖지 않았을 때 뭔가 그 작업실에 대한 로망이 있지 않았나요?
네, 예.
<laughs>
네. 로망이 있었다면은 나는 작업실이 있으면은 늘 꾸준히 작업을 하겠지라는 로망을 <laughs> 갖고 있었는데
어떤 로망이.
나에 대한 로망이고 <laughs> 작업실에 대한 로망. 아, 근데 그렇지.
어, 일단, <laughs> 그쵸.
보통 그렇지.
그래가지고 이제 나는 이게 있으면은 마감도 이제 꼭 이렇게 닥쳐서 하지 않고 이렇게 그 늘 조금씩 조금씩 해놔서 뭔가 이제 좀 더 편하게 작업을 하지 않을까라고 했는데, 물론 그런 부분도 있는데 늘 이제 얘네를 방해하는 거는 아까 이제 얘기했던 이렇게 약간 어른이 되었다는 이 현실적인 부분.
음,
<laughs> 그러니까 얘를 유지하기 위해서 작업 시간도 분명히 있어야 되지만 뭐 이렇게 수업을 나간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이 작업실에 관련된 정말 자잘한 부분들을 이제 또 이렇게 케어를 해줘야 된다거나 하는 그런 부분들이 맞물려서 어차피 뭐, 아, 이 정도면 그냥 쉐어하우스에 들어가는 게 낫지 않나.
음, 음,
내 이 태세를 전환을 해야 한다라는 부분이 확실히 있긴 한데, 이 작업을 하다 말고 다시 이제 누군가를 가르쳐야 되기 때문에 이 사이의 간격을 최대한 없어 보이게 나를 다스려야 된다는 점.
음.
근데 이제 물론 바쁘면은 이렇게 정말 이제 마감이 난 코앞이고 수업도 해야 된다라고 이제 이 두 가지 다를 잡아야 되는 경우에는 정말 두 가지 다 펴놓고 자, 수업 이렇게 이렇게 할게요 하고 이제 이 사람들 시켜놓고 난 다시 돌아서서 하다가 선생님 부르면은 이제 다시 가가지고 네 하고 이제 하고 이게 반복을 하다 보니까 사실 잘 모르겠어요. 이것도 정말 혼돈의 연속인 것 같습니다.
와, 멀티태스커가 뭔가 되는 것 같네요, 이제는.
이제 이게 조금 당연해진 것 같아요. 예.
어, 그 원래 교수님들 생각하면 애들이 작업하고 가르치는 장소가 있고 본인 연구실이 따로 있잖아요, 사실.
음, 음, 음.
그래서 뭔가 그들의 그 연구, 그러니까 교수라는 게 그 티칭 가르침도 하고 자기 연구도 하는 건데 그거를 공간으로 그 사람들은 정체성을 나눠서 가지고 있는데 한 공간 안에서 그거를 이렇게 빠른 <laughs> 속도로 오가며 어쩔 때는 동시에 하며
그렇죠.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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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laughs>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최소한의, 아, 이게 좀 약간 예상치 못한 결과긴 한데, 책상이 지금 두 개란 말이죠.
음.
큰 책상이. 그래가지고 한 책상은 제 거예요. <laughs> 누구한테 주지 않아요. 그렇지 않고 이제 좀 되게 큰 작업이다. 나는 이제 이 두 책상을 다 써야만 한다라는 경우가 있다면 이제 힘든 점이 그 사람들이 오기 전에 얘네를 싹 치워놓고 이제 수업할 것들을 다 깔아놓은 뒤에 다시 가면은 이걸 다시 또 싹 치우고 다시 거기다 <laughs> 내 작업을 깔아야 하는 점이 네, 그런 불편함이 있긴 합니다. 근데 어쨌든 간 이게 이제 예, 사람들이 가고 나면은 어쨌든 간 이건 제 공간이지 않습니까?
노동이 이제 들어가는
<laughs> 그러니까 이제 그때부터는 또 이제 신경 쓰지 않고 막 이렇게 막 작업을 하는 거죠.
음. 아, 그럼 지금 작업실 있는 거예요?
음. 네, 그렇습니다.
어, 그러면 혹시 즉석으로 작업실 집인 줄 알았어요.
여기 제 작업실 맞습니다. 네. 예. 응.
시간이 아니지, 7시밖에, 아, 7시지?
아,
아, 자꾸 나도 이제 혼돈이, <laughs> 혹시 즉석으로 작업실 소개를 해주실 수 있는지.
아, 예. 아, 헷갈릴 만한 시차를 가지고 계십니다. 예. 에, 저기 보이십니까?
오, 오, 네.
아, 되는구나.
잠깐만요.
요것이 이제 지금 제가 어디 앉아 있냐면요.
네.
에, 요렇게 이게 제 컴퓨터 책상이에요. 그래서 지금 한참 편집을 하고 있었죠.
음,
그래서 이렇게 지금 책상 원래 엉망이긴 한데 더 엉망이에요.
오,
그래서 이제 막 이렇게 <laughs> 되어 있고 이쪽 뒤는 이제 그냥 아까 이 넣어놓을 게 필요해서 집에서 갖고 온 책장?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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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여기가 사실 저 책상이 샀는데 너무 흔들거려서 못 쓸 거라고 생각해서 이제 벽에다 붙여놨더니 결국 처분을 못하고 그냥 예, 제 책상이 됐는데요.
음,
<laughs> 그래서 이제 주로 수업을 다른 책상에서 할 때는 이렇게 제가 여기다 깔아놓고 뭔가를 합니다.
음,
그래서 얘도 이제 마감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음, 음.
엉망이군요. 아무튼 뭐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것이 바로 그 문제의 거지. <laughs> 아무튼 이렇게 되어 있고요. <laughs> 갑자기 현실감 넘쳤죠? 그다음에 이제 이게 아빠가 주워다 주신 작업다이?
네. 음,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주로 종이 자르거나 뭐 이제 이것저것 이거 되게 튼튼하고 좋아요.
되게 좋아 보여요, 근데. 예. <laughs> 엄청 튼튼하고 좋아 보여.
<laughs> 굉장히 좋아요.
어.
이렇게 사람도 올라가서 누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생겼고 여기가 이제 제가 수업하는 거 붙여놓은 벽면이에요.
음. 음. 음.
그래서 이렇게 이 벽을 그때 들어올 때 세웠거든요. 그래서 자석으로 막 붙여놓고 수업할 때 쓰고, 그다음에 주로 수업용으로 쓰는 책상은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 얘도 튼튼해 보이네요.
그리고 이제
음.
굉장히 튼튼합니다. 이 친구 마음에 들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이 공간을 뭐 대충 이렇게 쓰는데요. 이렇게도 되어 있고, 예, 여기는 그냥 진짜 무슨 거실처럼 보통 쓰이는 느낌이고, 그다음에 이제 저쪽이 부엌인데, 이렇게 부엌은 보기 싫어서 그냥 예, 이렇게 막아놨죠.
응접실처럼, 응접실도 있구나.
<laughs> 아무튼 이런 공간이 있어요.
음, 오,
이렇게 생겼습니다. 일단 다시 앉아볼까?
완전 생활이 가능한 느낌이다.
예, 그렇습니다.
음.
그래서 라꾸라꾸를 살까 말까 굉장히 고민하고 있어요.
네.
근데 진짜 침대를 사게 되면은 안 들어갈 것 같아서 집에.
음.
그래서 되도록이면 뒤늦게 최대한 안 사보자 하고 지금 <laughs> 그러고 있죠.
집도 가까운 거죠.
예.
집이 2분 거리.
부럽다.
집은 무조건 가깝게.
<laughs> 5년 정도 이제 운영을 해봤으니까 뭔가 앞으로는 어떻게 내가 더 이 작업실을 운영하고 싶다 이런 계획도 뭔가 있나요? 아니면 그러니까 그냥 뭐 허황된 꿈이라도 상관없이.
지금, 네. 사실 저는 이제 여기가 조금 더 문화적으로 열린 공간이었으면 좋겠다 싶어서 이제 최근에는 제가 이제 출강도 같이 나가는데 출강 다니면서 계속 이제 꾸준히 제 수업을 듣는 분들이 있어요, 지역 쪽에. 그래서 그런 사람들 모아서 동아리를 만들어 놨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 달에 한두 번씩 모여가지고 이제 뭐 드로잉 수업, 그러니까 드로잉 같은 걸 같이 해본다거나 아니면 이제 수업 중에는 할 수 없었던 부분들을 이제 같이 배워본다거나 하는 식으로 이제 이렇게 이런 활동을 좀 늘려나가고 있고, 그거 아니고 이제 가장 고민하는 부분은 여기가 너무 크니까 그냥 작업실 쉐어로 한 명 줄까? <laughs> 작업실 쉐어로 한 명 주면 내가 이 월세에 대한 부담이 좀 줄어들지 않을까? <laughs> 네.
두 가지를 다 말해준 것 같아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계속 어른의 모먼트가 나오는데. <laughs> 아, 정말 생각을 안 할 수가 없는 부분이라. 근데 정말로 이렇게 월세 낼 때가 돌아오면은 약간 이렇게 좀 불안하고 초조하고. <laughs>
<laughs>
남들은 이제 여기 와보면은 되게 와, 여기 되게 좋다, 여기 되게 넓네, 여기 되게 해도 잘 들어오고 좋다 이러는데 나는 응, 넓지, 응, 좋지. <laughs>
그만큼 비용이.
원래 하는 전시는 제가 이제 이 최종 목적이 책으로 만드는 거란 말이에요.
음.
그래서 책을 내가 내 손으로 처음 만들다 <laughs> 보니까 얘가 이제 어디까지가 스토리를 끝내야 되고 이 사이사이에 종이가 어떻게 들어가고 이 편집을 어떻게 해야 될지는 내가 다 정해야 돼서 사실 이제 이거를 안에 들어갈 그림을 다 그리는 게 지금 수요일? 수요일에 끝냈거든요.
이번 주?
예, 예.
어, 와.
정확하게 말하면 화요일 밤에 끝내고 수요일에 가서 이제 스캔을 다 떴어요.
음.
그래가지고 이제 얘를 이제 편집만 남은 상태인데 그렇다 보니까 이거를 막 글도 써야 되고 편집도 맞춰야 되고 얘를 어떻게 고정을 해야 될지 뭐 이것도 정해야 되고 난 아직 책 제목도 못 정했고 <laughs> 책 표지를 어떻게 할지도 못 정했고 예, 그래서 이제 조금 일이 몰려 있다 하는 거 정도?
아, 공감이 되네요. 저도 그냥 무식하게 영상 만들고 있는데.
예.
<laughs> 어쨌든 축하합니다.
그렇게 됐습니다.
책이 나온다니.
예, 와.
편집 잘 마치고 집에 들어가서 편안히 쉬세요.
네. 네.
<laughs> 다시 한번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빠이빠이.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워요. 네, 또 봐요.
예.